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상봉에스디에서는 우리는 학교의 고유한 요구를 이해하고 학생과 교직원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전문 소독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 우리 팀은 최신 장비와 효과적인 소독제를 사용하여 COVID-19를 포함한 유해한 박테리아와 바이러스 및 해충동벌레들을 제거합니다. 우리는 긴밀히 협력합니다. 학교와 함께 특정 요구, 사항과 일정에 맞는 맞춤형 소독 계획을 수립합니다. 전문적인 소독 서비스를 통해 학교에서 학생과 교직원을 위한 건강하고 안전한 학습 환경을 보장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예방 조치를 취하고 있으므로 안심할 수 있습니다. 학교 소독 서비스 일정을 오늘 저희에게 알려주세요.
1년간의 예방, 정기소독은 주식회사 상봉에스디에 맡겨주시기 바랍니다.